오빠 나 사랑해?
아, 그럼.
날 왜 사랑해?
당연히 사랑하지.
아니 그냥이 어딨어. 이유가 없는데 어떻게 사랑을 해. 말도 안 되잖아.
아니 뭐 너는 나 왜 사랑하는데?
뭐야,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
글쎄 그냥 뭐 너 예쁘고 뭐 몸매 좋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지 뭐.
뭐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좋아하는 거였어?
응? 아이 왜 이래.
지금까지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나 가지고 논 거야?
야 시연아.
아, 나는 그렇게 오빠 만난 거 아니야. 나 그냥 좋아서 만난 거 아니라고.
아, 좀 진정 좀 하고.
그래, 나같이 의미 없는 년 꺼져줄 테니까 혼자 잘 살아.
여자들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연애고자, 사랑을 확인하고픈 여자의 심리.
요즘 남친이 옷을 아무렇게나 입고 와요. 이제 나 사랑하지 않나 봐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여성분들의 말에 남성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에이, 집에 옷도 많이 없고. 아이고, 아이 피곤하고 귀찮잖아.
아니 그게 말이 돼요? 완전 어이상실이죠. 그러면 나는 뭐 하는 일 없고 안 피곤해서 화장하고 나와요? 그냥 사랑이 식은 걸로밖에 안 보여요.
이와 유사한 또 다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술 마시고 집에 늦게 들어갔는데도 남친이 전화 한 번을 안 해요. 이제 날 사랑하지 않는 걸까요?
그렇다면 남자의 입장은 어떨까요?
아니 오랜만에 친구들 만난다고 하니까 아니 뭐 재밌고 뭐 편하게 놀라고 내가 참아준 거지.
아, 같이 술 마신 친구 중에 남자애들도 있었는데요? 이제 불안하지도 않은가 보죠? 잡힌 물고기라 뭐 이건가?
하, 진짜 답답하네. 아니 믿어서 그런 거예요. 아니 내가 믿으니까 그런 거라고. 내가 믿어서. 어? 내가
믿어서 믿으니까!
아이 아파.
믿으네! 솔직하게 말해 그냥. 전처럼 사랑하지 않는 거라고.
야, 너 말 똑바로 해.
나 이러면 헤어져!
아니 가! 가! 싫으면 시집 가! 싫으면 시집 가!
이게 언제적 멘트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건네보려고 합니다.
아니 제가 헤어지자니까 잡지도 않아요. 아니 저를 사랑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이 여성분의 말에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진심으로 이 여성분의 말대로 남자가 변심한 걸까요? 아니면 이 여성분의 끊임없는 갈굼으로 인해 남성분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할 수밖에.
그런데 말입니다. 본인들이 정서적으로 디테일하게 노력하지 못한 부분은 인정하지 않고 여성에게 이별의 책임을 전가하는 남자들. 이게 과연 수긍할 수 있는 얘기일까요? 여러분, 여자는 잡힌 물고기가 아닙니다. 여자는 망망대해를 헤엄치다가 잠시 당신에게 머물러 있을 뿐. 여자를 만족시켜주지 못하는 남자는 남자도 아닌 고자라고 말씀.
고자라니요. 저는 고자가 아닙니다.
고자입니다.
저는 사실 고래 정도는 됩니다.
고자입니다.
야! 내가 고자라니 고래지! 나 봤잖아! 나 몰라!
몰라!
우리가 몇 년을 사귀었는데!
아, 몰라, 몰라, 몰라!
내 거 봤잖아!
고자야, 고자야. 자기 고자야.
그래?
그래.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나랑 몇 년을 만나놓고 나 봤잖아. 내가 봤잖아. 나 못 될 거.